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오늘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아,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 이민제에 대한 개략적인 어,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투자 이민 제도가 많이 이제 신청이 많이 제한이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뢰인께서 이제 중국 이제 한족분이셨는데 씨 삼십구으로 한국에 입국을 해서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중국하고 한국을 왕래를 하다가 자가격리 및 아, 출입국 제한으로 인해서 더 이상 생활하는데 이제 불편함을 겪어가지고 한국에서 어떤, 어, 생활 기반이 한국에 있고 여기서 이제 살고 싶으셔가지고 음, 투자 이민 제도를 활용을 하면서 아, 본인이 과거에 가지고 있던 어떤 사업적인 어떤 역량들을 통해서 이제 그 이제 숙박 뭐 사업을 임대 사업을 하고 싶다고 이제 의뢰를 하셨는데요. 음, 부동산 투자 이민제에 대한 개략적인 안내하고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지역들을 중점적으로 음, 제가 이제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동산 투자 이민 제도라는 것은 법무부 장관이 정한 부동산 투자 대상의 기준금액 이상의 이제 투자한 외국인 또는 법인의 임원, 주주와 그 동반가족까지 아, 거주 F-2 자격을 부여를 하고, 거주 F-2 체류 자격으로 오 년 이상 아, 투자 유지 시 일정 기준에 따라 영주권 F five 비자 체류 자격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아, 지정된 부동산 상품에 반드시 오억 이상을 투자를 해야 되고요. 다음 투자 상품 계약을 하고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주 F two 자격으로 어, 신청 및 취득을 하고, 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 년 경과 후 대한민국 영주권 신청 및 취득 절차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아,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일단 최소 오억 이상 투자 기준 금액이 돼야 되고, 투자 절차는 일단 사전 심사를 통해서 아, 투자 상품의 계약 및 취득이 이루어지고, 아, 투자 확인 및 거주 자격 변경 후 아, 오 년 영주 자격으로 이어지는데요. 각각의 내용들을 살펴보자면, 아, 사전 심사는 투자자의 체류 허가 적합 여부를 사전에 심사해서 원활한 아, 투자 절차 진행을 지원을 하고, 투자 상품 계약 및 취득은 아, 이 투자 금액과 관련된 건데, 이제 이게 해외 자본으로 투자되었음을 이제 입증을 해야 되고, 아, 관련된 부동산의 어떤 등기도 완료가 돼야 됩니다. 음.
다음, 이러한 투자 확인이 이루어지면 거주 F 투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아, 이제 유지 조건으로서 이제 담보, 압류, 어, 대출, 다른 사람한테 어, 어떤 불법으로 양도를 하거나 음, 압류를 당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투자 유지가 이제 불가하게 되므로 이제 제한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부동산 투자 이민제의 투자 지역은 아, 부동산 가격에 따른 투자 수익이, 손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 투자하시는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고요. 현재 아홉 개의 지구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전남 여수 화양지구가 있습니다. 콘도미니엄과 관광 펜션인데 이도 오억이죠. 이제 곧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 날 만료가 되기 때문에 현재 진행을 하더라도 이제 많이 늦은 감이 있고, 그리고 강원도 강릉 정돈, 정동진 지구인데 이것도 지금 분위기상 조금 시행이 어려울 것 같고요. 경기 파주 통일동산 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밖에 뭐 부산 해운대 리조트, 그리고 제주도 있고 인천 경제자유구역 있고요. 요게 이제 우리 전남 여수 경도 콘도미니엄하고 별장 관광 펜션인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까지 연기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강원도 평창 알펜시아가 해당이 됩니다. 음, 현재 아홉 군데가 외국인 부동산 투자 이민제 지정 구역이고요. 음, 저희 의뢰인들 같은 경우에 여수 경도에 아, 콘도미니엄이나 이제 펜션, 어, 별장, 아, 별장은 제외하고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이제 임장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아, 현재 씨 쓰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중국으로 출국을 하시고 투자 유치라던가 아, 부동산 취득과 관련된 전반적인 절차들을 저희가 도와드리기로 이제 구두로 네, 합의를 했습니다. 아, 외국인 그 투자 이민 제도와 관련해가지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